안녕하세요, 꼬마스튜디오입니다. 지난번에는 그림으로 돈 버는 사람들의 공통점에 대해서 이야기했다면 오늘은 진짜 돈 이야기! 내가 그린 그림으로 만든 굿즈를 실제 판매해보고 수익화를 해봐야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진짜 했던 방법, 실제로 시행착오를 통해 깨달았던 방법들, 그리고 초보도 당장 시작해볼 수 있는 플랫폼 8가지를 정리해드릴게요. 특히 직접 그린 그림을 바로 텀블러에 인쇄해서 굿즈를 완성하는 과정까지 보여드릴 거예요. 내 그림이 굿즈가 되는 순간 진짜 짜릿하거든요. 오늘 굿즈 제작에 사용할 그림은 꼬마스튜디오 대표 캐릭터 꼬마랑 꼬붕이에요. 텀블러나 머그컵 같은 제품은 그림이 너무 복잡할 필요가 없어요. 오히려 깔끔하고 심플한 디자인이 인테리어에 잘 어울려서 판매율이 높아요. 그래서 오늘은 심플한 형태의 포인트만 넣은 꼬마꼬붕이 텀블러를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이 텀블러가 실제 어떤 플랫폼에 팔리면 좋을지 알려드릴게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저는 처음 굿즈를 판매할 때 제작 단가가 낮은 제품군부터 시작했습니다. 스티커, 엽서, 메모지 이런 지류들은 제작비가 저렴하고 소량 제작도 가능해서 실패 부담이 거의 없어요. 저는 연말 시즌에 시작했기 때문에 조금 단가가 높은 달력과 reusable 텀블러도 함께 출시했어요. 단가는 높지만 잘 팔리면 수익이 크게 남기 때문에 라인업 구성에 전략을 넣었습니다. 즉, 저렴한 제품과 적당한 단가 제품, 고단가 제품, 이 조합이 굉장히 효율적인 것 같아요. 제가 디자이너로 일했어서 평소에 수천 개 단위 제품을 만들다 보니 수백 개는 소량이네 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초보 작가에게 100개는 엄청 큰 수량입니다. 재고 부담도 크고 제품이 안 팔리면 심리적 타격도 커요. 그래서 초보라면 적은 수량, 다양한 품목, 꾸준한 신제품 출시, 이 세 가지가 훨씬 더 효율적인 전략입니다. 그럼 이번엔 초보자가 당장 시작할 수 있는 플랫폼 9가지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첫 번째, 스마트 스토어. 초보자들이 제일 많이 도전하는 곳이죠. 사업자 등록, 통신 판매업, 신고만 하면 바로 시작 가능해요. 하지만 중요한 건 접근은 매우 쉽지만 판매는 어렵다는 것. 경쟁자가 너무 많아서 초반에 광고비 없이 노출되기 어려워요. 우리 제품은 저 멀리 있는 페이지에 뜰 거예요. 근데 자사몰처럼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추천합니다. 스마트 스토어는 나의 SNS를 통해서 스마트 스토어로 넘어오게 만들어 판매를 유도하는 전략으로 사용하시길 추천드려요.
개인 SNS 통판, 인스타, 블로그, 트위터 같은 곳이요. 의외로 굉장히 잘 되는 방식이라고 해요. 팬층만 조금 모이면 스스로 0%로 바로 판매할 수 있어요. 다만 문제는 팬층을 모으기까지 시간이 걸린다는 것. 아무도 못 알아봐주는 0에서 시작한 사람이라면 조금 길게 보고 해야 하는 플랫폼이에요. 그리고 이 플랫폼을 통해서 스마트 스토어를 넘어오게 만들어 판매를 유도해도 됩니다. 그리고 이런 SNS를 키워야 나의 제품을 홍보할 수 있기 때문에 문구 작가가 꿈이시라면 반드시 키워야 하는 플랫폼이에요. 세 번째, 트웬티. 통판 전용 플랫폼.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플랫폼이에요. 문구를 구매하고 싶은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에요. 그래서 판매 확률이 더 높은 곳이죠. 트웬티에서 나의 팬이 생기면 내가 신제품을 출시할 때 팬들이 재구매율이 높은 곳이에요. 네이버 폼처럼 보이지만 상품 옵션 선택부터 최종 금액 계산, 결제까지 전부 자동으로 되어 있어요. 월별로 기간을 정해서 단기 판매하기에 최고예요. 네 번째, 텀블벅. 예술 굿즈 펀딩 플랫폼이에요. 준비 과정은 조금 빡세지만 한번 터지면 수백, 수천만 원까지 매출이 나오는 곳이에요. 그리고 신기하게도 특히 세계관이나 캐릭터, 감성을 가진 작가들은 텀블벅에서 정말 잘 판매하시더라고요. 다섯 번째, 아이디어스. 핸드메이드 판매 1위 플랫폼. 국내 최대 규모의 핸드메이드 전문 플랫폼이라 손님들이 이미 구매할 마음을 갖고 들어와요. 제가 실제로 문구 사업을 시작하면서 입점했던 곳이에요. 저는 이곳에서 달력과 텀블러를 많이 판매했어요. 하지만 지금은 바뀐 정책 때문에 퇴점했지만 만약 나는 커스텀 굿즈 제품으로 단가를 높여서 판매를 할 거다라면 괜찮은 플랫폼이에요. 여섯 번째, 오프라인 편집샵 소품샵 위탁. 요즘 취향 있는 소품샵들이 정말 많잖아요. 그곳에 내가 만든 굿즈를 소량 위탁으로 넣어볼 수 있어요. 장점은 판매가 실제로 이루어지는 경험을 빠르게 할 수 있고 실물이 예쁘면 진짜 반응이 바로 와요. 소품샵에 입점함으로써 광고 효과도 줄 수 있어요. 나랑 잘 맞는 소품샵과 지역을 찾는다면 꾸준한 수익이 들어올 수 있어요. 단점은 수수료가 높고 매장마다 기준이 달라요. 어떤 소품샵에서는 내 제품이 하나도 안 팔릴 수도 있기도 해요. 하지만 내 굿즈 실물 반응을 바로 볼 수 있다는 점에서 추천하고 여러 지역과 괜찮은 소품샵에 입점해 보면서 나랑 안 맞는 소품샵은 채점하면서 정리해 나가시면 돼요. 그럼 내가 일하지 않을 때도 소품샵에서 돈을 벌어다 줍니다.
일곱 번째, Etsy. 국내 판매가 한동안 막혔었는데 다시 국내 판매가 가능해졌어요. 국내보다 그림 자체에 돈을 쓰는 문화가 강한 곳이에요. 원화, 일러스트, 아트 프린트 관심도가 높아요. 영어가 부담스럽긴 하지만 요즘은 번역기도 너무 잘 되어 있으니까요. 국내보다 훨씬 원화 구매 문화가 강해요. 그림 하나만 올려도 관심받기 쉬워요. 디지털 파일도 판매할 수도 있고요. 해외 판매 도전해보고 싶다면 한 번쯤 꼭 도전해볼 만한 플랫폼입니다. 저도 내년에 공방을 이사하고 나면 Etsy 판매 도전해볼 생각이에요. 마지막 여덟 번째, 플리마켓과 캐릭터 페어. 어느 정도 제품군이 다양해졌고 나의 그림을 계속 알렸고 그리고 나를 알리고 싶은 작가라면 반드시 경험해볼 것. 고객과 직접 만날 수 있고 피드백이 빠르고 단기간에 많은 사람에게 노출될 수 있어요. 브랜딩과 팬층 확보에도 큰 도움이 돼요. 페어에 나가보면 배우게 되는 것들이 정말 많아요. 많은 작가님과도 인맥을 쌓을 수도 있고요. 기업 콜라보나 이런 기회들도 얻을 수 있어요. 소비자와 직접 만나보기에 판매 경험을 쌓는데도 최고이죠. 그리고 나의 그림과 제품 중에서 어떤 게 반응이 좋은지, 어떤 점을 보고 내 제품을 사주는지, 나의 어떤 점을 보완해야 하는지를 페어를 통해서 얻는 게 많아집니다. 이제 아까 그린 꼬마랑 꼬붕이 그림으로 텀블러를 실제로 만들어 볼게요. 내가 그린 그림이 이렇게 텀블러로 변했습니다. 이 순간 진짜 작가로서 행복감 200%예요. 그리고 혹시 지금 보면서 와, 나도 이런 거 만들어 보고 싶은데 근데 혼자 하기가 너무 무서워 이러시는 분들 있으시죠? 제가 운영하는 문구작가 시작반은요, 완전 초보도 편하게 따라올 수 있는 프로그램이에요. 아이패드 드로잉부터 브랜딩, 굿즈 제작, 판매 이 전 과정을 제가 옆에서 탁 잡아드립니다. 진짜 복잡한 거 하나 없고 그냥 따라오시기만 하면 결과가 나오도록 설계를 해두었어요. 궁금하시면 고정 댓글을 확인해보세요. 꼬마 스튜디오가 여러분의 첫 굿즈 책임지고 만들어 드릴게요. 오늘 소개한 8가지 플랫폼 중 여러분과 가장 잘 맞는 곳에서 꼭 첫 판매를 경험해 보셨으면 해요. 작은 판매 한 건이 나는 할 수 있다라는 확신을 만들고 그 확신이 여러분을 작가의 길로 이끌어 주거든요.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그림은 굿즈가 되기에 이미 충분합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중요한 건 시작하는 용기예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